저희 데뷔곡 Congratulations는 정말 어, 마이데이 분들과 저희의 데뷔곡이라는 것도 너무 정말 감사하고 어떻게 이런 곡을 저희가 아 이거 약간 좀 이상하게 되는데 이런 곡을 저희가 정말 이렇게 운명처럼 다가와줘서 네, 정말 너무 기분이가 너무 좋습니다.
운명처럼 다가왔다면 저희가 쟁취한 게 아닐까요?
맞아요. 사실 그 말하고 싶었어요.
저희가 썼습니다.
운명은 쟁취하는 겁니다.
근데 또 뭐 이런 어찌됐건 저희가 열심히 이렇게 한다고 해서 또 안 돼.
난 그 이제 집에서는 못 부를까봐 예, 걱정이 됐었는데 아 집에서 다들 부르시는군요. 잘하시네.
노래 잘한다. 어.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제가 듣고 싶은 곡이 있습니다.
좋다. 그러면은 저는 바로 이어서 듣고 싶은 곡. 바로 바로. 네.
어, 지금 분위기 너무 장난 아니라 가지고
뭔지 알죠? 네. 장난 아니고.
네. 어, 진짜 오늘 장난 아닌데? 도시 카운트 주시죠.
자, 그러면 워, 이번에는 다시 돌아가가지고 도훈 씨가
어 잠시만요. 그러면 저는 어 뭐 약간 신나는 거 두 개 했고 발라드 두 개 했으니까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음 거와 상관없이 네, 발라드로 가겠습니다. 자, 저는 뚜루둥 둥로 갈게요.
어, 그 노래요?
아, 잠시만요. 노래 뭐였더라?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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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아, 아, 지금 아, 네, 말씀드려야 되죠? 네, 그렇더라고요. 네. 오케이, 바로 갈거예요.